주식회사 삼양꼼빠농 김봉우 대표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음은 삼양꼼빠농 참석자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종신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려동물협회 김영덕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옥기주 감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김효상 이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려동물협회 이경구 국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조영훈 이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김현윤 대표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신희정 대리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양조위 주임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평창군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 송기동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우 기획감사실장입니다. 최영훈 올림픽 기념사업단장입니다. 이만수 농업기술센터 소장입니다. 최찬섭 일자리경제과장입니다. 이시균 재무과장입니다. 김철수 산림과장입니다. 김찬수 안전건설과장입니다. 주현관 도시주택과장입니다. 주웅현 농축산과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업무 협약식은 국내 반려인 천삼백만 명 시대를 맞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반려동물 산업을 육성하고 사람과 동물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여가문화 조-, 공간 조성을 위해 평창군과 주식회사 삼양꼼빠농 간의 반려동물 관광 테마파크 조성사업 추진을 위한 상호 업무 협력을 구축하고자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협약서 서명이 있겠습니다. 군수님과 대표님께서 협약서에 서명하시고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군수님과 대표님께서는 정면을 향하여 협약서를 펼쳐주시기